이상하게 재밌네 정우니 유튜브.
Anyone? Anyone? 나 스킬 컷. 아, 너무 이지하죠. 뭐지, 이 친구야. 아, 체력 십 남고 버티기. 오!
오케이. 와, 너 잘, 잘 싸웠다잉?
나타. 그 나쁜 짓이야.
뭔 말이야.
너너너너너너너너너너 마스컷이 아니네? 냠냠냠냠냠.
한나를 낀다고?
한나를 꼈다고. 그냥 바로 미드 가야지.
야, 좀 철괴가 빨리 나오는 것 같지 않아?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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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너 근데 네가 죽은 거잖아.
응, 에바지. 야, 에이, 왜 벌거벗고 있어? 왜 이래? 봐봐.
봤어.
안 봤잖아.
봤어. 한쪽 다리.
포스펠트 나한테는 안 좋은 건데. 싸우면 이기는데 왜 도망갔어?
나? 나 몇 대 맞고 있었거든.
어.
피가 없어서 또.
와, 그리고 자원이 되게 많았네, 얘.
일 티어 하면 되겠다, 바로.
Very good, very good. 냠.
네 개를 뭐 할 수 있는데.
검사를까?
검사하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죽으면 또 나 울어버릴 건데.
울어버릴 거라고?
응.
울면 되지.
어, 왜? 얘 왜 버그 걸렸나봐.
왜?
안 움직여, 얘.
우리 편?
얘.
얘 버그인가 보네. 저 우리 기지로 온다.
쟤 우리 침대 깨러 오는 거였어. 응, 아, 잘 가. Anyone? Anyone? 나 스킬 컷. 아, 너무 이지하죠. 아, 너무 맛있다. 맛있다. 난 역시 배드워즈를 잘해. 아이, 가지가지 한다. 노노노노노. 살죠.
아, 나도 떨어져 죽었다. 아, 진짜 한 명한테 다 죽었네. 좋네. 나도 죽고 너도 죽었어?
지지.
니가 이겼어? 아빠 검이 꿀리지가 않았는데 왜 졌을까?
그래, 내 닭이 왜 공격을 안 했지?
그러니까 니 다 떨어진 거 아니야?
내가 안 떨어졌어, 봐봐.
저기 있어. 저 다리 사이에.
그러게.
으, 나 너무 이지해.
어, 네가 이 티어 한 거야?
이지하고.
우와. 너 일 티어, 이 티어 네가 다 했어?
어.
이거 저 처음 보는, 처음 보는 블럭.
뭘?
이거.
아닌데? 그거 그거잖아. 그 뾰로롱.
어? 왜 색깔이 저래?
버그.
아, 그래?
오이? 와, 저 친구 저거 떴네. 오이? 헤헤헤헤헤헤헤. 아, 아쉽네.
어, 왔다, 저 왔다.
숨어. 오, 쉣.
저 왔잖아.
리샷! 저 친구 여기 저렇게 가려고.
야, 우리 삼 티어야?
어!
누가 했어? 어, 뭐야?
아빠가 안 했어. 뭐야?
나 왜 위치 변환기 맞았어? 맞네. 와, 쟤 엄청 고수야. 누군지 몰라도
쟤 위치 변환기 써서 우리 기지 들어오려다가 죽었어.
죽지 않았잖아.
근데 위치 변환기로 지가 떨어졌는데 아빠한테 맞췄나봐.
와, 난 나 아이템 좋았는데.
그리고 아예 네 개 좀 누가 좀 구해오면 안 돼?
아니야, 네 개?
어. 오, 나이스 개꿀. 프레리아검. Nice, nice. Enchant 좀 열어줘.
응, 두 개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몇 개 있어야 되지?
네 개.
이거 되네, 열리네. 열렸다.
나이스 개꿀. 이제 여기서 너구 냐무지가 즐거워지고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뭐라는 거야?
아, 뭐지 이 친구야. 아, 체력 십 남고 버티기 이지.
이겼어?
어, 체력 십 남고. 오,
오케이. 와, 너 잘, 잘 싸웠다.
아파.
잉?
이게 바로 한나야.
네가 내 풍선 먹었냐, 방금?
어,
뭐야, 왜 풍선 왜 뺏어 먹어?
나 풍선 여기 있는데?
내가, 네가, 네가 내 거 먹은 거야.
땅에 떨어져 있었어.
아, 내가 깠는데 뭐 이렇게 땅에 떨어져 있어. 거짓말해?
어쨌든 꿀꺽. 나 봤다 임마. 아,
파랭이 침대 털었고,
얘가 파랭이네.
파랭이 침대 턴 것뿐 끝이 아니야, 아빠가.
스컷? 한 명은 죽였는데 얘가 살았네?
왜 살았어? 어, 나 뭐, 너 뭐야? 에, 에, 너 에너지 뭐에 달았어?
어, 저 위치 변환기야. 떨어지면서. 제, 제 테러리스트 쓰려고. 이 엄마 가, 집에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랬는데 아빠 안 들어가는 게 좋을 거야.
Fireball 사갈래.
테러?
야, 야, 슈즈, 슈즈 우리 기지. 여기, 여기, 슈즈 우리 기지. 우리 기지 올 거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빨리 와.
아, 어디야?
여기 우리 기지로만 와. 빨리 타고 와, 우리 기지로. 오른쪽에 보이지? 빨리 먹어.
아, 씹었는 거?
우리 기지 누가 왔다.
어이, 우리 집 레벨인데?
내가 레블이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풍선. 역시 고수는 다름없구만. 이 자식이!
뭐 아빠가 거우지 뭐.
우와, 나 맞을 뻔! 저런 테러리스트.
어. 아, 아빠 지금 그거네. 갑옷이 약하네. 갑옷 안 입고 오면 큰일 날 뻔했네.
한국.
갑옷이 철갑이야 아직도. 애매 좀 줘봐.
아, 이거 또.
아, 여섯 개만 쑥 다시 줄게. 응. 다시 줄게. 응.
됐지?
됐어, 됐어. 너무 많이 줬어.
내놔야 돼. 내놔야 돼.
뭘로 버렸지?
그래.
H였나? 응.
어.
아, 아깝다. 더블 점프.
근데 그거 알아?
응?
그 안에 사실 보이드가 있었다? 근데 아빠가 그걸 버렸잖아. 그 나쁜 짓이야.
뭔 말이야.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마스커시 아니네?
살아나자마자? 이게 뭐야? 와, 저, 저 뭐야?
내가 쟤 놔볼게. Anyone? 아, 이거 왜 이래? 아, 나 이거 진짜 열받네.
죽었어?
죽었거든요.
네가 잘 죽였네.
오, 호로록! 내가 클래. 아, 왜 자꾸 아, 아, 이 나쁜 놈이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 그.
또, 도도도도도도. 빠세. 내가 컷하려고 그래서 못 봤는데?
아빠 그때 찌렁.
한 번도 안 떨어져가지고 풍선 그대로 남았다?
나도 풍선 그대로 남아있어. 너만 풍선 그대로 남아있는 것처럼 얘기하지 마. 아빠 레이지 블레이드거든.
그럼 내가 이겨.
아빠 레이지 블레이드라고.
아, 근데 내가 이긴다고 아빠랑 싸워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야, 내가 이기지, 임마. 아빠 심지어 클라우드.
클라우드 게이지 있잖아.
클라우드 게이지는 있지만 주황이네. 주황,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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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주황 침대방어 잘했어?
no. 어, 아니? 왜 이래? 저 다이아가디언 진짜 쓸모없다니까. 쟤 그리고 쟤 죽었어.
네가 죽였네.
어, 나이스 뾰로롱 이 tier다. 개꿀. 이거 되게 좋은 거야. 이거. 됐나? 아빠 잠깐만!
침대는 까지. 침대만 깠어.
내가 진짜 기분이 안 좋아. 쟤, 쟤는 내 두 손 안으로 처치한다.
그래, 야, 레이지 블레이드가 좋긴 하네. 몇 대 안 때려도 죽네, 저기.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왜 모른 척했어? 나 알고 있었는데.
쟤는 어디까지 올라가? 잠깐만, sorry, sorry.
우리 편 또 한 명 레블이다.
아, 근데 쟤는 너무 매너한데? 어, 나이스. 저기 퓨즈. 노랑팀. 개꿀팁. 그 내가 먹을래? 왜? 아, 왜 천국가 친구야. 아, 시시하게.
두 명 남았어. 네가 차단해. 아빠는 안 하고 있어, 지금. 어?
그치.
오, 네가 또 죽였어?
죽어야지.
오, 오, 한 명 더?
죽어야지.
오, 잘했네.
어딨냐? 야, 어, 어, 어.
야, 나 아니야. <laughs>
니가 컷했냐?
네가 컷했잖아, 방금.
아니야.
아니야? 그런가 보네.
어, 나이스. 이거 쓸 일 있고. 아, 헤이.
됐어, 이제 끝. 시간이 여덟 시 넘었어.
아, 나 너무 좋았어. 나 십오 킬 했는데.
어?
십오 킬.
그래, 잘했네.